그 방공호 같은 경우는 규율에 따라서 거의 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두꺼운 벽과 철문과 그리고 철 창문을 갖춰야 하는데요. 어, 그 이제 사이렌이 울리면 어, 지금도, 어, 지금도 막 사이렌이 우리 동네는 아니지만 어, 남부 지역에서 울렸는데요. 사이렌이 울리면 특히 가자 어, 경계 근처에 있는 마을들 같은 경우는 십오 초 안에 방공호로 대피를 해야 되고 텔아비브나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사십오 초 안에 방공호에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있어야 되고요. 어, 이, 여기는 지금 저희 집 방공호인데요. 이스라엘은 이천 년대 이상 지어, 이후에 지어진 집들에는 꼭 방공호가 필수로 돼 있어요. 근데 방공호의 특징 중에 하나는 벽은 이십 센티미터 이상의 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되고 문들은 철문이어야 되는데 이 철문들은 이 고무바킹이 이렇게 딱 둘러싸여 있어서 완전히 잠그면은 공기도 차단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안에 들어가서 완전히 잠가버리면 이런, 어, 잠금 장치가 나오는데요. 이번에 가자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이, 어, 바로 국경 근처에 있는 마을들을 침투했을 때 맨 처음에는 로켓 공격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먼저 방공에 들어가서 숨고 문을 잠갔는데 그리고 나서 테러리스트들이 들어왔을 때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사람을 죽이거나 납치를 했거든요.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이, 이 방공호가 업데이트 돼 있던 사람들은 안에서 잠그고, 어, 버티고 있었기 때문에 구조를, 어, 기다려서 도망칠 수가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기능도, 어, 굉장히 중요한 기능인데요. 저희 이 방공호에 이제 와서 보시면 보통 방공호마다 약간 모양들이 다른데 크기도 다르고요. 어떤 데는 윈, 어, 윈도우, 운, 창문이 있는데 어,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창문에도 조건이 어, 외벽은 외부에 있는, 어, 부분은 이렇게 거의 한 일 점 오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정도, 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굉장히 무거운 철이, 어, 철로 첫 번째 이렇게 막아주게 돼 있고요. 이 바깥쪽에 어, 창문은 완전히 닫아서 잠가버리면 공기가 완전히 차단되는, 어, 그런 모양의 창문입니다. 특별히 이제 이스라엘에서 그리고 전역에서 이 사이렌이 울리면 가자지구 같은 경우는 십오 초 안에, 어, 대피소로 들어가야 되고 저희같이 예루살렘이나 텔아비브에 있는 사람들은 사십오 초 동안, 사십오 초 안에 와야 되는데요. 사십오 초 안에 이 방공호에 들어와서 문을 닫고 완전히 잠그고 나서 보통 한 십오 초에서 한 삼십 초가 있으면 위에서 쿵쿵 소리가 들려요. 그러면은 대부분 아이언돔이 그 미사일을 격추시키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. 그리고 나서는 저희가 이제 인터넷을 통해서 Home Front Command 웹사이트에 가서 언제 나가도 되는지, 지금 나가도 되는지 보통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후에는 어 이제 클리어 됐다고 나와도 된다라는 그 메시지가 뜹니다. 그러면 그 메시지를 참조해서 저희가 다시 나가서 또 생활을 또 이어가기도 합니다.